지난주 마지막에 봤던 말씀이 그거죠. 출애굽기 1장 22절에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 강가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바로가 명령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히브리인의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죽게 하라는 거죠. 딸이면 살려두라. 예, 바로는 히브리 백성이 많아지면 혹시나 자기들을 공격하고 자기들을 떠날까봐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백성이 너무 많으면 걱정이에요. 근데 또 히브리 백성이 떠나면 그것도 또 걱정이에요. 일할 사람이 없어지니까, 힘든 일을 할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큰 성, 여기도 비돔성과 라암셋 성을 건축했는데 큰 성을 지을 때 일손들이 많이 부족하죠. 그런데 돈 안 들이고 일을 시킬 수 있는 히브리 사람들이 있어야 되니까요. 근데 또 너무 많으면 자신들을 공격할까봐 걱정이 되고, 바로가 내린 결론이 남자아이는 죽게 하는 것. 그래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래요. 죽게 하래요. 딸이면 살려두고. 자, 그 와중에 이제 2장 1절을 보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에 레위 지파죠. 레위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남자예요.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어요. 그리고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이렇게 보면 이 레위 사람이 결혼해서 첫 아이를 낳은 것 같죠. 근데 첫 아이가 아니에요. 나중에 보면 이 아이가 첫 아이가 아니라는 걸 알죠. 모두 아시죠? 이 아이는 모세입니다. 나중에 10절에 나오는 모세입니다. 첫째는 아니에요. 첫째는 딸이에요. 미리암. 둘째는 아론입니다. 이 아이, 지금 태어난 이 아이 모세는 아마도 셋째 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잘생겼어요. 나일강에 던질 수가 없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이 아이가 못생기게 태어났어요. 그러면 이 엄마 아빠가 아기를 나일강에 던졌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잘생겼으니까 던질 수가 없는데 석 달 동안이나 숨겼는데 만약에 못생긴 아기가 태어났으면 당장에 가서 나일강에 던져버렸을까요?
안 그랬겠죠. 아무리 못생겨도 자기 애인데 자기 눈에는 얼마나 예뻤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잘생겼다 이 뜻은 히브리어로 토브라는 단어로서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피조물들을 보시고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다는 그 말씀 아시죠? 그 뜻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을 때 그 뜻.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보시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우셨겠죠? 예뻐하셨겠죠? 그 마음 그대로 담긴 뜻이에요. 이 아이를 낳은 엄마, 아빠, 누나, 형들이 이 애기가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뻤겠어요. 외모가 잘생기고 못생기고 이게 아닙니다. 너무나 소중한 사랑하는 아기입니다. 도저히 나일강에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더는 숨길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가 명령을 했잖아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라고. 모든 백성에게. 그러니까 지나가는 애굽 사람이 응애응애 애기 소리를 듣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확인하고서 남자다 하면은 애기를 가지고 가서 나일강에 던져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바로가 명령한 다음에 바로 첫 번째로 태어난 아기가 모세인지는 모르겠어요. 모세 전에 또 누군가가 태어나서 남자아이가 태어나서 나일강에 던져진 아기들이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하는 걸 보면 굉장히 조심스러운 그런 분위기인 거예요. 누군가 와서 아기를 가져가서 나일강에 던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엄마 아빠가 가족들이 이렇게 하기로 합니다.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아기를 나일강에 보내요. 겉으로 보기에는 바로 왕의 명령을 잘 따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기가 죽기를 바라면서 나일강에 보낸 건 아니죠. 아기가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아기를 위하여 갈대 상자에다가 역청으로 그 갈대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다 메우고 나무 진을 다 발라가지고 물이 차지 않도록 꼼꼼하게 다 막았습니다. 아기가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한 거죠.
그리고 4절에 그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고 멀리 섰더니, 누나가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혹시라도 아기가 잘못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누군가가 혹시 와서 저 아이를 데려가지는 않을까? 데려가서 잘 길러줬으면 좋겠다. 저 아기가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누나가 멀리서 지켜봐요. 그런데 진짜 누군가 그때 옵니다. 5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어봤어요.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예. 바로의 딸, 애굽의 공주입니다. 나라의 법, 특히 아버지 바로의 명령을 누구보다도 잘 앞장서서 지켜야지 되는 그런 자리죠, 공주는. 그런데 이 갈대 상자 속에 아기가 우는 것을 보니까 너무 불쌍해 보였어요. 히브리 사람의 아기라는 걸 금방 알았어요. 이렇게 아기가 입은 옷, 포대기 그런 거 봐도 티가 나겠고, 외모를 봐도 뭐 애굽 사람이랑 히브리 사람이랑 약간의 차이가 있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나일강에 버려진 걸 보면 아, 히브리 아이구나 하고 공주는 안 거죠. 불쌍했어요. 그러니까 그 아기를 버려둘 수가 없죠. 나라의 법이 있는데, 아버지의 명령이 있었는데 그것을 결국은 거부합니다. 따르지 않기로 합니다. 아기를 건져죠. 우리가 보기에는 참 착한 공주예요. 근데 바로가 봤을 때는 참 말 안 듣는 고약한 딸이죠. 이 모습을 누가 봤을까요? 이 아기의 누나가. 그렇죠? 멀리서 지켜보고 있던 누나가 공주 앞으로 다가옵니다. 큰 용기를 냈을 거예요. 히브리 여자아이가 애굽의 공주 앞으로 간다는 것은 굉장한 용기를 내서 갔겠죠. 그리고 정말 정말 큰 용기를 내서 말을 합니다. 공주한테. 7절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공주가 아기를 낳지 않았다는 걸 아니까 공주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일 수는 없잖아요. 유모가 필요한 거죠. 근데 히브리 아기예요.
그러니까 유모도 히브리 유모가 필요하겠죠? 제가 히브리 유모를 찾아서 올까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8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이 아기의 엄마를 불러와요. 딱 안성맞춤이죠. 방금 아기 낳은 지 석 달 정도 됐으니까 그 아기에게 젖을 먹이던 바로 그 엄마가 유모가 되어서 젖을 먹이면 정말 금상첨화죠. <laughs> 그러면 바로의 딸, 이 애굽의 공주는 이 사실을 몰랐을까요? 그냥 속았을까요? 공주도 짐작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어떻게 이 어린 아이, 여자아이가 딱 이렇게 유모를 찾아가지고 올 수 있겠어요. 이 아기의 엄마라는 것을 이 공주도 충분히 짐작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알면서도 데리고 가가지고 젖을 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기가 키우는 때 이제 필요한 돈이 아무래도 있죠. 그것까지도 다 줄 테니까 가서 아기를 잘 기르라고 합니다. 생각하지도 못했던 상황이에요. 아기를 떠나보내야만 되었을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기를 다시 데려오고 아기를 키우는 데 있어서 필요한 돈, 경비까지도 공주가 준다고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 예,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아기가 좀 자랐어요. 10절에 보니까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이제 계속 집에서 엄마 아빠 품에서 누나 형이랑 같이 지낼 수는 없어요. 젖도 다 먹었고 떼었고 이제 말도 좀 하게 되고 좀 걷고 뛰고 이제 그럽니다. 그러면 이젠 공주의 아들로 자라야지 되죠. 공주의 아들다운 교육도 해야지 되니까. 그래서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줍니다. 아쉬운 이별이죠. 하지만 죽음으로 인해서 영원히 헤어지는 이별은 아니니까 나일강에 이 아기를 갈대상자 위에 넣고 떠나보내었었던 그때를 생각하면 이거는 그때보다 슬픈 순간은 아니라서 참 다행입니다.
그 아기를 받은 바로의 딸이, 애굽의 공주가 이제 이름을 지어줍니다. 모세. 그 뜻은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내가 그를 물, 나일강에서 건져내었음이라. 그냥 말은 나일강이지만 사실은 죽음에서 건져낸 거죠. 이 아이를 죽음에서 건져내었습니다. 바로의 딸이. 하지만 바로의 딸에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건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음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고통에서 건져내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당시 모세 외에 또 태어난 히브리 남자 아기들은 없었을까요? 딸만 다 태어났을까요? 진짜 그러면 남자 아기들은 태어난 아기들마다 다 나일강에 던져졌을까요? 차라리 모세가 첫 번째로 태어난 아기였었으면 좋겠어요. 그것까지는 확인할 수는 없지만 출애굽기 12장 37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아멘. 출애굽할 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할 때 그때 나왔던 사람 중에 다 숫자를 세어보지는 못했지만 장정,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튼튼한 상태의 남자들만 60만 명. 그 말은 모세 아래에 모세보다 나이가 어린 튼튼한 남자가 60만 명 정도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가 나일강에서 건져지고 그 이후에 남자 아기들이 다 살아있다라는 거네요. 나일강에 안 던져졌다라는 거죠. 애굽의 공주 바로의 딸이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고 나일강에서 히브리인의 아들을 모세를 건져서 자신의 아들로 키웁니다. 애굽 사람으로 이제 키우는 거죠. 바로가 쉽게 허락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디 내가 명령을 했는데 히브리 남자 아기를 데려와가지고 너의 딸, 나의 손자를 삼을 수 있느냐? 예, 바로가 쉽게 허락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딸의 고집을 꺾지는 못했나 봐요. 허락을 합니다. 모세는 공주의 아들로 키워지니까요. 물론 바로가 모세를 예뻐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모든 백성들이 듣게 되었겠죠? 바로의 딸이 히브리인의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키운다니. 바로의 손자가 히브리인의 아들이다. 사람들이 분위기가 어떻게 될까요? 이제 더 이상 히브리인들이 남자 아기를 낳았을 때 나일강에 버릴 필요가 없는 거죠. 바로의 딸부터 그 아기를 건졌는데요. 바로가 그 아기를, 히브리인의 남자 아기를 손자를 삼았는데요. 법적으로 손자가 됐으니까. 그렇죠. 이제 더 이상 히브리인들은 남자 아기를 낳아도 나일강에 버릴 필요가 없는 거죠. 모세 이후에 많은 히브리인들의 남자 아기, 아들들이 죽음에서 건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출애굽할 때 장정만 60만 명이 가능한 거죠. 근데 그때 바로의 딸이 아니라 다른 사람, 뭐 애굽 총리의 부인이라던가 히브리인 중에 누가 이제 나일강을 지나가다가 그 모세가 있는 갈대 상자를 발견했다면, 바로의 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발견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때 그 아기는 아마 모른 척하고 지나갔겠죠? 아기를 데리고 가서 바로의 명령을 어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만큼의 용기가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의 딸이니까 가능한 거죠. 그래서 바로의 딸이 바로 이 갈대 상자를 발견했어야만 했어요. 그래서 바로의 계획, 히브리인들의 남자아이를 죽이려고 했던 계획. 그래서 히브리인들의 남자의 숫자를 줄이려고 했었던 바로의 계획은 자신의 딸로 인해서 완전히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딸을 통하여서 바로의 계획을 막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도 건지시고 히브리인들의 다른 남자 아기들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시편 34편 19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 도다. 아멘. 내일도 어쩌면 매일매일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속에 던져집니다. 고난 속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모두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한 주간도 더욱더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